네, 제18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는 18개 시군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고장의 명예를 높이는 우애와 화합을 도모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수소도시 삼척에서 함께 뛰자 강원도민이라는 대회 구호 아래 오늘부터 3일간의 일정으로 2,300여 명의 이범미 선수들이 총 24개의 종목을 통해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제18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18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정광열 강원특별자치도 경제부지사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박상수 삼척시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신경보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권정복 삼척시의회 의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유순호 강원특별자치도의회 사회문화위원회 부위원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이정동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체육회 부회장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 밖에도 많은 내빈들이 참석하셨으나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무대 스크린의 명단으로 일괄 소개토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시군 참가 선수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각 시군을 대표하는 선수단 소개 및 입장이 있겠습니다. 편의상 참가 선수 여러분이 자리에 착석하신 상태에서 본 대회의 메인 피켓은 중앙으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각 시군 피켓과 기수 및 대표 임원 및 선수는 무대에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및 입장 순서는 대회 메인 피켓을 선두로 본 대회 개최지인 삼척시에서 원거리 시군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각 시군 시장 군수님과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내빈사가 준비된 선수 맞이단 앞으로 이동해 주셔서 선수들을 맞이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선수단이 입장할 때 많은 여러분께서는 아낌없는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먼저 24개 종목 2,300여 명이 참여하는 제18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를 알리는 메인 피켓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제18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개최를 알리는 메인 피켓에 이어 가장 먼저 변화의 중심, 다시 뛰는 철원, 철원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1억 년 전 신비의 세계, 아름다운 자연과 역사가 함께하는 땅, 즐거움에 뛰어들고 역사를 발견하고 미지의 자연 속을 거닐고 희망찬 미래를 꿈꾸는 드라마틱 코리 철원군은 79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였습니다.
이어서 행복한 마음, 신나는 삶, 밝은 화천, 화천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매년 100만 명 이상 방문하는 대한민국 대표 글로벌 축제인 산천어 축제의 도시 화천군은 전국 최고 시설, 전국 최대 규모 파크골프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행복교육도시 아이 기르기 가장 좋은 도시를 만들고 있는 화천군은 39명의 선수단이 함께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시민과 함께하는 미래, 초일류도시 춘천, 춘천시 선수단이 힘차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소양강과 의암호가 펼쳐진 호반의 도시, 막국수 닭갈비 축제와 마임 축제가 어우러진 문화의 도시 진천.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와 레저 스포츠의 메카로 사계절 내내 문화와 활력이 넘치는 강원의 중심 도시입니다. 교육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첨단 지식산업도시 춘천시는 총 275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였습니다.
다음은 홍천군 선수단이 힘차게 도약하는 경제 으뜸도시의 자부심을 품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강원 영서 내륙의 중심에 위치한 홍천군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체육 인프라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레포츠와 스포츠의 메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행복창조도시로서의 명성을 담아 홍천군은 116명의 열정 넘치는 선수와 임원이 함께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시 뛰는 청춘 양구, 국민 중심 행복 양구라는 슬로건으로 양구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국토 정중앙 천혜의 자연환경을 간직한 양구군은 곰치축제, 배꽃축제, 사과 시래기 축제 등 특색 있는 축제가 열리는 문화와 자연이 어우러진 행복 도시입니다. 전국 최고의 스포츠 인프라를 갖추고 스포츠 관광 명품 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양구군에서는 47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였습니다.
뒤를 이어 새로운 변화, 큰 행복, 더 큰 원주, 원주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활력 넘치는 대한민국 첨단 의료기기 산업의 메카, 사통팔달 연결된 교통망을 바탕으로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가진 중부 내륙 중심의 경제산업도시, 시민이 더 건강해지는 체육도시, 시민이 더 편안한 안전도시, 시민이 더 행복한 원주시에서 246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이 부자되는 희망 횡성, 행복 횡성을 향해 힘차게 도약하는 횡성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명품 한우의 고장이자 세계가 인정한 프리미엄 농축산 도시, 이제는 탄소 중립 시대를 선도하며 친환경 신성장 산업인 이모빌리티를 중심으로 미래 모빌리티 특화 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횡성군. 농촌의 경쟁력을 키우고 국민 모두가 부자가 되는 풍요로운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횡성군에서는 총 144명의 선수단이 이번 대회에 참가하였습니다.
사람 중심, 행복 중심, 미래 중심, 하늘 내린 인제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내설악과 내리지, 소양호를 아우르는 청정 인제. 천혜의 자연을 품은 인제군은 힐링과 모험 레포츠의 중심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오래도록 머물고 싶은 대한민국 스위스 인제. 겨울 비버축제, 여름축제, 가을 꽃축제로 계절마다 활력 넘치는 생생 인제. 7만 국민과 함께 1000만 관광시대의 도약, 지속가능한 100년 미래를 준비하는 인제군은 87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셨습니다.
이어서 생태계 보호인 DMZ를 품고 평화시대 철도, 관광 등 무한한 경제발전의 잠재력 있는 고장 고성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고성군은 희망찬 미래 평화중심 고성 군종 구호 아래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평화를 중심으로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어가고 있으며 아름다운 동해바다와 청정한 자연환경의 화진포, 송지호 등 관광 인프라를 개발하여 활력 있는 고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이루는 평화 중심지로 도약하려는 고성군은 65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였습니다.
다음은 하나된 평창, 행복한 국민, 평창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산림 수도이자 인간 최적의 생활 환경인 해발 700m에 위치한 올림픽 도시 평창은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올해는 2025 세계올림픽 도시연맹 총회를 유지하며 명실상부한 국제 스포츠 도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건강, 휴양, 레포츠의 최적지 평창, 최적의 전지훈련지 스포츠 메카 평창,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곳 평창군 선수단 52명의 선수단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시민은 하나로 속초는 미래로 속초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설악의 빼어난 절경과 맑고 푸른 청정 동해바다, 그리고 천연호수와 온천 등 태고의 신비를 고스란히 간직한 대한민국 제1의 관광도시자 소통, 화합, 성장의 가치로 지속가능한 미래 100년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속초시는 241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였습니다.
달마다 새롭게 달달영월 문화도시 영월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동강의 물줄기 따라 별과 시가 흐르고 단종대왕과 방랑시인 김삿갓의 풍류가 있는 살기 즐거운 문화도시, 강원 남부 관광 거점과 수도권 야외 정원도시 영월군의 106명의 선수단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서핑의 메카 해오름의 고장 양양군 선수단입니다. 양양군은 산과 바다, 하천이 잘 어우러진 자연이 빚어낸 수려한 절경을 갖추고 전통과 문화, 젊음이 공조하는 웰빙 문화의 고장으로 힘찬 도약, 명품도시 양양의 건설을 위해 비상의 날개를 활짝 펴나가고 있습니다. 양양군 73명 선수단의 힘찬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희망찬 아침, 평온한 저녁, 행복한 정선, 정선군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아리랑의 고장 정선, 그 깊고도 애달픈 가락 속엔 우리의 역사와 혼이 깃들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선 오일장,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는 정겨운 인심과 전통이 함께 살아 숨쉬는 곳, 그리고 우리나라의 명산 가리왕산, 그곳엔 올림픽의 감동을 품을 케이블카가 하늘을 가르며 자연과 문화유산이 함께 어우러진 가리왕산 올림픽 국가정원의 꿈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전통과 자연, 그리고 희망이 공존하는 곳, 국민고향 정선군은 48명의 선수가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시민이 행복한 글로벌 명품 도시 제1 강릉시대를 힘차게 열어나가고 있는 강릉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시 승격 70주년을 맞이한 강릉시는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한 한국의 대표적인 관광 도시입니다. 2026 RTS 세계총회, 2026 강릉 세계 마스터즈 탁구 선수권 대회 개최 등 각종 국제 행사 추진을 통해 세계를 향해 뻗어가고 있으며 천연물 바이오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선정, 환태평양 복합물류허브도시 등 문화관광, 스포츠, 과학산업이 결합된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문화가 하나의 조화를 이루는 도시 강릉시에서 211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
도원관광 휴양 레저 스포츠 도시 태백, 태백시 선수단이 입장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반도의 등기 되는 끝줄기인 백두대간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제가 살아 숨쉬고 다시 찾고 머물고 싶은 사람 사는 태백. 한 걸음 더 나아가 변화를 추구하는 태백시는 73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
이어서 입장하고 있는 선수단은 시민 중심, 경제 중심, 행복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2026년 차기 개최지인 동해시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국제무역항, 국가산업단지, 경제자유구역 등 최적의 산업 인프라를 조율 갖춘 강원도의 산업물류 중심도시, 5대 권역별 관광지 개발로 사계절 매력이 넘치는 관광 휴양도시, 강원특별자치도의 꿈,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가 실현되는 환동해권 관문도시, 시민 모두가 더 나은 행복한 미래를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고 변화하는 도시, 동해시는 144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였습니다. 힘찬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삼척, 삼척시 선수단입니다. 이번 제18회 강원특별자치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개최지인 삼척시는 관동 제1루 국보 죽서루와 천사, 준경묘 등을 간직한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고장으로 천만 관광도시, 사계절 스포츠 도시, 대한민국 대표 청정 수소에너지 거점 도시로 뻗어나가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는 삼척시는 이번 대회 18개 시군 중 최대 규모인 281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